폰 받침대를 조금 높이니까 조금 낫네요. 뭐 앞 영상을 내려서 죄송합니다. 대신 그 로또지는 이렇게 이제 거꾸로 올려드렸으니까 먼저 영상을 보신 애청 구독자님들께서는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늦게 보신 분은 또 뭐 노발 대발 하실런지 모르지만 그렇게 그냥 이해하시고 로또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그 로또지에서는 구와 십, 십이와 이십사, 삼십이 이렇게 다섯 수를 걸고 그 다음에 이월수를 삼십육까지 이렇게 해서 로또지를 해 드렸었습니다. 음, 첫 번째 이제 가로 연번 구와 십을 가로 연번을 넣고 그 다음에 십이와 삼십이에서 이 끝수 동끝수를 넣고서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한 로또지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오늘은 어, 그 뭐라 그냐 그 반자동을 했습니다. 반자동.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왜 만들어 드리냐면은 제 그 유튜브는 그 새하얀님 상징수를 기초로 해서 어, 제 꿈을 토대로 꿈에 나온 수, 숫자, 즉 당번 가능성이 있는 것과 어떤 패턴, 가로 패턴이나 뭐 세로 패턴은 좀 어렵습니다만은 어쨌든 가로 패턴과 어떤 뭐 끝수, 그 외에 뭐 이월수라든가 뭐 칸뛰기라든가 지난 회차처럼 토끼가 어 펄짝펄짝 뛰어가지고 이칠, 이구, 삼일 한 칸씩 탁탁탁 뛰었는데 뭐 그렇게 이제 그런 패턴을 보여주는 이제 꿈들로서 로또지를 해드렸습니다. 패턴용 로또지. 어느 구독자는 뭐, 뭐 꿈보다 해몽 이렇게 어, 써주셨더구만. 어, 당연히 꿈보다 해몽이겠죠. 어, 좀 그래도 좀, 좀 풀어서 글 좀 남겨주십시오. 꿈보다 해몽, 이게 뭡니까? 그 다음 뭐 어떠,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애청해 주시는 건 고마운데 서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좀 풀어서 이렇게 적어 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랬습니다. 답글로. 음, 해몽보다는 조합, 이렇게 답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받아보신 답글이 어땠는지. 인생 살아가면서 단답식으로 살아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A는 B다식도 아니고 꿈 세계도 무한, 무한대 꿈이고 무량한데 어떻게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렇게 단편적으로 또 어찌 좀 속되게 표현하면은 단순한 표현으로서 소통을 하려고 합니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 마음의 문을 먼저 열고 들어가야지 상대가 문을 열까 말까 하는데 자신의 문은 열지도 않고 어, 사, 남만, 상대만 문을 열어라. 그런 욕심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사 그런 욕심은 없습니다. 나를 낮추고, 뭐라 그러더라 옛말에 어, 덕생어 비퇴, 응, 그 말이 있구나. 복생어 청검하고 덕생어 비퇴라. 제가 뭐 한문과 한문도 가르쳤다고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음, 복이라는 것은 청렴, 음, 검소한 데서 나오고, 덕이라는 것은 비퇴라. 스스로를 낮추고 내 나대지 않고 스스로 물러서는 데 있다는 것. 평생 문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대는 사람 치고 잘 되는 꼴 못 봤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 유튜브 생활도 벌써 이제 뭐 일 년 반을 넘어서 이 년이 다 가는 그런 상황에서 사실 제 유튜브 영상 아래에 댓글을 주시려면은 좀 생각하셔 가지고 주시던가, 아니면 적어도 꿈으로서 풀어가는 로또기 때문에 꿈을 가지고 저한테 댓글로 소통을 하려고 하셔야지, 그냥 엉뚱한 그 뭐 나는 수, 수를 뭐 더하고 빼기 하는 걸로 해가지고 한다는 등, 내지는 뭐, 어 저쪽 다른 유튜브 하시는 그 뭐 어떤 통계에 의해서 한다든가 뭐 그런, 그런 거 하면 저는 하나도 받아들일 수도 없고 저는 이해하지도 못합니다. 그런 건 저한테 말씀하셔봐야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영, 앞에 영상 내리게 됐습니다. 제 혼자 스스로 제가 속이 좁아서 내린 것이 아니라, 제 속이 좁은 게 아니라 제 꿈 유튜버로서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 소통이 돼서는 안 되는 얘기죠. 죽도 밥도 안 되는 거예요. 오로지 꿈이면 전 꿈입니다. 그 외에 어떠한 것을 가지고 저에게 어, 속되게 표현하면 명함 내밀지 말라 그러던가요? 음, 그러지 마십시오. 그렇게 소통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글을 남겨주신 선생님 너무 또 서운하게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어디까지나 꿈이니까 꿈으로서 소통을 하시면은 뭐 당번이 되든 안, 안 되든 그래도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은 해 보겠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엄청나게 말이 많았습니다. 뭐 또 이거 유튜브 또 뭐 자동 광고 넣었네 어쩌고 저쩌고 뭐 유튜브에 아, 유튜브 회사에서 알아서 하겠죠. 자동 광고 알아서 들어갈 겁니다. 저보고 탓하지 마십시오. 자, 요번에는 어, 위아래 연번을 음, 넣습니다. 위아래 연번 근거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우리 이제 익중 선생님을 보면은 어, 위아래 익자, 제가 일전에도 한번 꿈 풀이하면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 더할 익자라 해가지고 위아래 이렇게 뭐 최소 위아래 연번이 나, 아, 최소라는 표현이 안, 안 돼. 아, 그건 좀 지나친 말이고, 그 거의 이제 위아래 연번이 나오고 아니면 그 위아래 요런 식으로 꼭 당번들이, 꼭이란 표현 또 나왔네. 음, 당번들이 거의 걸렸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위아래 연번을 토대로 해서 로또지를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어, 이와 구, 이에 칠을 더하면 구가 나오죠. 이와 구를 넣고 그 다음에 칠 더하기 칠 하면은 십사, 칠과 십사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십이와 십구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십이에 칠 더하면 십구 맞죠? 그 다음에 십칠에다가 칠 더하면 이십사, 십칠, 이십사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십오, 삼십이 요렇게 음, 위아래 연번 조합을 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 있는 수들도 걸릴 수 있게끔 어, 당연히 했겠죠. 그거는 뭐 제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 기준으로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어, 보니까 오, 첫 번째 A 조합에서 보니까 오와 십오 동끝수가 나오고 쌍둥이 수가 나오고 여기 어, 이월수 이십칠이가 걸렸네요. 어, 그 밑에 또 이월수가 있네. 어, 어쨌든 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요. 음, 오는 제 프로필 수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음, 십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뭐 경운기 꿈을 보신 분이 있다든가 뭐, 뭐, 뭐 그렇습니다만은 모르겠네. 그 다음에 이십칠은 이월수고, 뭐, 요 사십사 같은 경우는 이제 문란한 관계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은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저는 뭐 원래는 저기 컴퓨터 영상으로 해가지고 각각 로또지 형태에다가 번호를 찍어 가지고 이렇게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면 영상이 좀 깨끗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합니다. 뭐 토너 값이 비싸 가지고 그 프린트기 다 처분하고, 어, 아, 프린트기나 복사기인가? 뭐, 아, 프린트기가 맞지. 처분하고 참 아쉽습니다. 읍사무소에 가면은 뭐 공짜로 사용할 수 있다는데, 나중엔 한번 읍사무소 들려가지고 프린트물 뽑아가지고 요렇게 영상을 찍으면 아주 선명하고 좋죠. 아주 깨끗하고 보기 좋습니다. 근데 컴퓨터는 이상하게 글씨가 깨끗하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구는 제가 뭐, 뭐 하면서 설명을 드렸나 모르겠네. 뭐 저도 이제 잊어버렸습니다. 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머니라든가 뭐 이런 것들 어머니 수하고 연관돼 있는 거고, 당연히 여기와 연관돼 있습니다만은, 뭐 꿈에 봤다 이런 뜻 아닙니다. 뭐 반자동을 가지고 제가 하는 건데 그걸 제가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칠과 십사, 음, 칠과 십사 정도도 아마 저쪽 꿈 내용 중에서 어, 귀퉁이 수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제 꿈과 연관된 이야기 정도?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연끝도 여기 하나 걸렸네요. 이십. 뭐 제가 담배를 안 피, 끝까지 안 피우고 버텨야 되는데, 어. 어, 여기 두 개가 걸렸네. 이삼, 이구. 어, 세 개네. 이삼, 이구, 삼 하나. 뭐야, 그, 뭐지? 그 이월수가 세 개씩이나 걸렸어요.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이십삼 같은 경우는 눈, 눈과 연관된 거, 폰과 연관된 것이고, 이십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머리 툭툭 치고 뭐 그럴 때 뭐 가능하다라고 제가 했습니다. 여기 설명, 요 이십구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 삼십일도 여기 있으니까 삼십일, 뭐 그 뭐라, 가족과 연관된 거라든가 뭐, 뭐 설명을 한다든가 뭐 커튼 수하고 연관돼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와 십이 넣었다고 했던가요? 예. 어, 오는 제 프로필 수였고, 아니다. 아, 십이, 십구요. 십이, 십구였다. 어, 근데, 어, 여기, 어, 쓰리 연번이 됐네요. 세로로. 오에 칠 더하면 십이, 십이에 칠을 더하면 십구. 야, 뭐 또 반자동 재미있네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막상 갖다 놓고 보니까 세로로 쓰리 연번 나왔어요. 요런 거는 이제 예전에 물레방아 꿈 제가 꿨을 때 역시 뭐 새하얀님 책 속에 나와 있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물레방아 꿈을 꾸니까 그때 어김없이 쓰리 연번이 세로로 나왔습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때가 언제쯤인지. 음, 세로 쓰리 연번 나왔을 때. 오는 제 프로필이고, 십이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설명드릴 때는 뭐, 어, 한옥집 그 목재가 아주 반듯하다 뭐 이런 표현을 썼었죠. 그죠? 그래서 나무하고 연관해서 십이 이런 거, 뭐 소주 반잔 뭐 이런 거, 편지수 뭐 이런 것도 있던가요? 어. 전회차에서는 저 뭐야 제가 소나무를 베고 벤 꿈 단몽 꿨다 그래가지고 이 끝 십이부터 시작해서 이 끝 다 날라갔었죠. 그렇습니다. 패턴 꿈이라는 게 음, 사실 뭐 모 아니면 도다 뭐 이런 기준이 아니고요. 적어도 끝수를 주르륵 주르륵 없앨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벌써 이, 십이, 이십이, 삼십이, 사십이 다섯 수 줄이고, 그 다음에 아, 영끝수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영끝수 뭐야 해봐야 십, 이십, 삼십, 사십 이런 거 부족하고, 뭐 그래서 뭐 땅을 사려다 못 산다던가, 뭐 빨간 김치 국물을 본다던가, 뭐 물을 뭐 쏟는다던가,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끝수가 좌르륵 좌르륵 없어진다는 얘기죠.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고서 걸러내고 나서도 남는 당번 가지고도 이걸로 고를까 저걸로 고를까 헤매는데, 저희, 저희는 그렇게 합니다. 저희 이제 후원 카페 로또꿈하라 다음 카페에서는 그런 식으로 수를 갑니다. 몇 분 안 되는, 음, 회원분들께서 당첨 로또지를 계속해서 올려주시고 계신데, 사실 몇 분 안 되는 그러한 카페, 어, 그 로또지 몇 분 안 되는 분 계속 올라온다는 거 쉽지 않죠? 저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회원분들, 카페 회원분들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십육 같은 경우는 뭐 책과 연관해서 해야 될 것이고, 뭐 십구는 어머니 프로필 생일수하고 연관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십이를 기준으로 해서 어, 위로 오로, 오로 올라갈까 아니면 십구로 내려갈까 생각하다가 또 한번 어머니 프로필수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뭐 성애를 느낀다든가 뭐 풀숲에 가 있다든가 그럴 때가 좋겠죠. 그죠? 사십삼 같은 경우는 뭐 두꺼비, 뭐 항아리, 뭐 밧줄, 뭐 이런 것들 꿈꿨을 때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한 것이 십칠과 이십사. 이, 여기서는 이제 그 십과 구와 십을 넣었지 않습니까? 이제 십과 십칠을 넣어야 될, 십과 십칠을 넣을까? 어, 십칠과 이십사를 넣을까? 이거 고민 고민하다가 이십사 위에 있는 십칠을 넣기로 했습니다. 근데 공, 공교롭게 또 여기 십칠이 두 번 걸렸네요. 위 아래로 두 번 걸렸습니다. 어, 여기도 이십이 두 개나 있네. 이십이 두 개나 있네요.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십삼도 여기, 어, 여기 또 걸려 있고, 그리고 중복되는 게 꽤 여러 개 있습니다. 여긴 또 이십 번대가, 여긴 십 번대가 세 개가 나오고, 여기 이십 번대가 세 개가 나왔네요. 이십사, 이사와 연관된 거, 이십팔 같은 경우는 뭐 벽시계를 본다든가, 뭐 돌담을 본다든가, 뭐 어떤 모자 형태 본다든가, 뭐, 뭐 금괴, 뭐 이런 것들 보면 이십팔 가능합니다. 삼십오는 뭐 전쟁과 연관돼 있고, 뭐 어떤 회, 먹는 회와 연, 삼십구도 있지만 삼십오 회, 회수로도 괜찮고, 뭐 검문한다든가 이런 것들 좋은 수입니다. 삼십팔은 뭐 목욕탕이라든가 뭐 주차장이라든가 뭐 검사라든가 뭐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칠, 그 다음에 이십, 이십오, 음, 이십오. 여기서는 어떻게 됐죠? 어, 여기서, 어, 여기선 삼십이와 이십오 이렇게 넣었군요. 그죠? 예. 삼십이 여기서 설명드렸죠. 삼십이 어, 기본수였으니까 뭐 아름답다든가 뭐 그럴 때, 이십오는 뭐 애인, 뭐 결혼, 뭐 꿀, 뭐 이런 것들 등등, 뭐 꽃과 연관된 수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오와 삼십이를 넣었는데, 이것도 삼십오가 또, 또 똑같이 또 올라갔네요. 오 끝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사십이 같은 경우는 뭐 기차라든가 뭐 뭐가 있나요? 뭐 케이티라든가 뭐 시험에 합격했다든가 뭐 공무원을 본다든가 뭐 그럴 때 가능하겠죠. 뭐 십칠 같은 경우는 뭐 고기하고 고기나 뭐 스님이나 뭐, 뭐 빨래 뭐 이런 것들, 이불, 이불수 뭐 이십칠, 십칠 이런 거, 예, 이런 것들 봤을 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또지 주저리 주저리 많이 떠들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십구 분이 넘어갑니다. 음. 어쨌든 간에 음, 요건, 요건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이해할 수 있고, 반자동 로또지에서는 과연 어떻게 어, 결과가 나올런지, 과연 뭐 여기서는 어, 대각선, 대각선 연번도 넣고 뭐 이렇게 했었죠. 대각 연번에 가로 연번 구, 구와 십 가로 연번을 넣고 대각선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했었고, 여기에서는 위 아래 연번을 걸쳐서 넣습니다. 그 와중에 뭐 이월수가 뭐 세 개씩이나 걸리는 것이 있고 하여간 좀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재미삼아 보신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나 로또 꿈 하라는 새하얀 선생님 상징수 기초 아래 근 십오 년간 저 역시 쌓아간 제 상징풀이 어, 패턴을 통해서 유튜브 운영하고 있음을 인지하시고, 앞으로 댓글 다실 때는 꿈과 연관해서 꼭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꿈만이 아니라 본인의 꿈을 이야기하면서 저에게 한 번쯤 서로 소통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시험 잘 치르십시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